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강아지를 키우시나요? 아니, 어떤 강아지를 키우실 계획인가요? 물론 강아지는요, 품종과 상관없이 충성도가 높으며 항상 사랑스러운 가족입니다. 하지만은요, 내가 키우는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조금 더 잘 안다면은요, 함께 생활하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혹은요, 아직 강아지를 선택하는 중이시라면은요, 조금이나마 강아지의 선택에 도움이 될까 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강아지 품종과 그룹별 구분 기준은요, 보통 아메리칸 켄넬 클럽이나 아니면 영국의 더 켄넬 클럽의 기준을 따릅니다. 각 품종별 그룹들은요, 그들의 개량 목적에 맞는 특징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어서 내 강아지가 어떤 그룹에 속해 있는가를 안다면은요, 그 성격이나 성향을 한 번에 파악하기 쉽게 됩니다. 각 강아지는요, 7개의 그룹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각 그룹별 강아지의 특징은요, 먼저 토이 그룹은요, 치와와, 말티즈, 미니어처 핀셔, 파피용, 포메라니안, 푸들, 시츄 이런 종류가 포함되어 있는 그룹이고요. 작고 귀여운 애완견으로 주로 주인의 무릎에서 놀며 애정 표현이 적극적인 애교 덩어리들의 품종입니다. 아파트 등의 실내의 가정환경에 적합하여 국내에서도 가장 많이 키우는 그러한 품종에 속합니다. 항상 주인에게 주목받고 싶어하고 또 영리해서 주인의 말을 잘 들으며 주인과의 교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실내에서 키우는 품종으로 초보자들이 키우기에 적합하며 어린이나 노인과도 잘 지내는 편이라 가정견으로서 굉장히 적합한 품종 그룹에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테리어 그룹. 여기에는요, 미니어처 슈나우저, 에어데일 테리어, 스코티시 테리어, 폭스 테리어, 불테리어 등 테리어류가 들어가는 그룹이고요. 농장에서 작은 들쥐나 여우 등을 잡던 품종으로 땅 파기를 좋아하고 잘 짖으며 스태미나도 굉장히 좋고요, 용맹한 편입니다. 밝고 경쾌한 성격과 귀여운 외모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은 품종인데요. 생각보다 이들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고요, 화끈한 성격에 기본 훈련만 잘 시키면은요, 주인을 굉장히 잘 따르는 충직한 애견이 될 기질을 갖고 있는 품종들입니다. 하지만은요, 예절 교육을 안 시키거나 충분한 산책을 못 시킨다면은요, 엄청난 말썽견이 되기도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산책을 많이 시켜줘야 하는 그런 견종 그룹에 들어가기 때문에 주로 개성이 강한 활달한 성격의 개를 원하는 젊은 층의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그러한 품종입니다. 폭스테리어와 같은 몇몇 품종들은요, 사냥개로서의 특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다소 사나운 면이 있어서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권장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 다음은 하운드 그룹. 주로 냄새와 시각을 사용해 사냥을 하는 품종으로 비글이나 바셋하운드, 닥스훈트, 아프간하운드, 보르조이, 그레이하운드, 폭스하운드 등 개성이 강한 외모로 마니아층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러한 품종들입니다. 주인에게 절대적인 복종을 하기보다는요, 본능적으로 독립적인 사고를 하는 수렵견의 종류로요, 통제나 예절 교육에 굉장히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런 품종들은 강제로 예절 교육시키거나 강제로 통제하려고 하면은요, 오히려 문제를 일으켜요. 평소에는 대체로 사납지 않고 점잖은 편이며 사교적인 성격을 갖고 있으나 작은 동물을 쫓기 시작하면은요, 본능적으로 사냥 모드가 발동되기 시작합니다. 작은 품종인 비글이나 닥스훈트는요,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품종에 들어갑니다.
겉보기와는 달리요, 사냥견 종류이기 때문에 운동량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운동 부족으로 비만이나 혹은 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집안의 가구에 손상을 주는 악마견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활동량에 비해서 너무 운동을 안 시켰기 때문에 악마견으로 흑화하는 거지 천성은 착한 애들입니다. 닥스훈트 정도를 제외한 품종은요, 마당이 있는 집에서 키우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 다음 sporting 그룹, 사냥견 그룹이죠. 코커 스패니얼, 리트리버, 포인터, 세터, 바이마라너, 비즐라 이런 품종들이 들어간 그룹이고요. 사람과 함께 사냥 중 사냥감을 알려주거나 총으로 잡은 사냥감을 물고 오는 등의 사냥을 도와주는 수렵견으로 총기의 사용을 통한 사냥활동과 함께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품종들입니다. 기본적인 성격은요, 활동적이고 뛰어놀기 좋아하며 주인에게 매우 순종적입니다. 당연히 높은 운동량을 요구하며 운동을 매일 규칙적으로 시켜줄 수 있어야만 합니다. 프리스비 같은 원반 던지기나 막대 던지기, 사냥, 수영 등 여러 야외 활동을 주인과 함께 즐길 수가 있는 품종에 들어가기 때문에 레크레이션 dog로 인기가 많습니다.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가정에 어울리고요. 대부분의 품종이 실외견으로 마당에 있는 주택에서 키우실 것을 역시 권장드립니다. 코커 스패니얼과 같은 비교적 작은 품종은요, 실내 사육이 가능한 애완견으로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그 다음 워킹 그룹, 사육견 그룹이죠. 시베리안 허스키, 알래스카 멜라뮤트, 도베르만 핀셔, 로트와일러, 버니즈 마운틴독 이런 품종들이고요. 수레를 끌거나 썰매를 끄는 등의 일을 하는 견종으로 힘도 굉장히 세고요. 늑대의 습성이 가장 많이 살아있는 야생성이 높은 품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통제를 위해서는요, 기본적인 훈련과 예절교육이 반드시 필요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초보자나 처음으로 개를 키워보시는 분들은요, 혹은 힘이 약한 노인분들이나 여자분들이 키우시기에는 그리 적합한 품종은 사실 아닙니다. 힘이 너무 세요. 통제가 잘 안 돼, 힘으로는요. 중대형의 크기로요, 당연히 마당이 있는 주택에서 키워야만 합니다. 좁은 실내에서 키우는데요, 산책도 충분히 안 시켜준다면은요, 스트레스로 실내를 전부 다 망가뜨려 버릴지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 herding 그룹, 목양견 그룹이고요. 여기에는요, 보더콜리, 셔틀랜드 쉽독, 웰시코기, 저먼 셰퍼드, 올드 잉글리시 쉽독, 그 다음 러프콜리 이런 종류가 포함된 그룹으로요. 주로 가축을 돌보기 위해 개발된 품종으로 다재다능하고 굉장히 영리해서요, 현대에 와서는요, 마약 탐지견이나 구조견으로 많은 활약을 하는 견종입니다. 매우 활동적이며 역시 많은 운동과 교육이 필요한 견종이고요. 보더콜리나 셔틀랜드 쉽독과 같은 품종은요, 비교적 작은 크기와 똑똑한 머리로 애완견으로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가축을 몰던 습성이 유전적으로 이어지고 있어서요, 작은 동물이나 어린아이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면은요, 그들을 통제하려고 들다가 발을 조금씩 물기도 합니다. 작은 동물을 문다고 어린아이를 몰고 다녀요, 막. 그래서 이런 개들은요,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요, 입마개와 목줄을 필수로 착용을 하셔야만 합니다. 아셨죠? 그리고 유틸리티 그룹, 여기에는요, 불독, 보스턴 테리어, 아키타, 차우차우, 달마시안, 프렌치 불독, 재패니즈 스피츠 이런 품종들이 속한 그룹으로요, 사냥이나 스포츠와 사육 등을 제외한 특정 목적하에 개발되고 발전된 그러한 강아지 그룹입니다. 각각 목적이 있어서 개발한 품종들이거든요. 여기에는 이종교배로 탄생된 품종들이 많습니다. 불독과 같이 유희용으로 개발되었거나 경비견의 용도 혹은 서커스에서 묘기를 부리던 개들도 많습니다. 제각각 개성이 굉장히 뚜렷한 강아지들이므로 마니아층이 굉장히 도드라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그러한 품종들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다양한 강아지들이 저마다의 다양한 특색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요? 외모만 보고 강아지를 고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처한 상황과 환경에 맞는 그러한 강아지를 선택하여 가족을 형성하고 좋은 관계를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